병원에서 퇴원한 날 운동장에 선 사람. 새벽. 운동장은 아직 어둡습니다. 이른 시간 아무도 없는 야구장에 먼저 도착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트레이너도 매니저도 아닙니다. 그는 올해 이른이 넘은 야구 감독입니다. 김성근, 대한민국 야구계를 지나온 가장 혹독한 이름 중 하나. 그는 지금 불꽃야구라는 이름 아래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단순한 복귀나 리더십이 아닙니다. 진짜 이야기는 그의 태도에 있습니다. 유희관은 말했습니다. 감독님은 몸이 아파도 한 번도 안 빠지셨어요. 병원 다녀오신 날에도 훈련장에 계셨어요. 이 말은 그냥 수식이 아닙니다. 단 하나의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이건 어떤 한 인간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내는 방식입니다. 그는 왜 아직도 운동장에 있을까요? 왜 여전히 가장 먼저, 가장 땀 흘리는 자리로 가는 걸까요? 그것은 아마 그에게 야구가 일이 아니라 삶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가 병원을 다녀온 날조차 운동장에 서는 이유. 그것은 책임감일까요? 집착일까요? 혹은 철학일까요? 한 사람의 루틴은 그의 신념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루틴이 반복되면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닌 정체성이 됩니다. 칠십 대 감독이 병원 후 곧장 훈련장으로 가는 모습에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나의 자리를 얼마나 지키고 있는가? 시청자 여러분, 당신에게도 이런 자리가 있나요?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놓지 않는 루틴, 세상이 몰라도 내가 스스로 나를 증명하고 싶은 자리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이미 누군가의 김성근일지도 모릅니다. 영상은 계속됩니다. 다음은 유희관의 생생한 목소리로 들은 김성근 감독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유희관의 증언. 그는 말보다 먼저 뛰는 사람입니다. 유희관은 말합니다. 그분은 한 번도 안 빠지세요. 병원 다녀오셔도 항상 먼저 와 계세요. 그 말은 놀라움보다는 조용한 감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엔 한 사람에 대한 깊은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성근 감독은 예전부터 지옥 훈련으로 유명했습니다. 선수들의 기초 체력부터 정신까지 바닥부터 다시 끌어올리는 스타일. 혹자는 말합니다. 지나치다. 요즘 시대와 안 맞는다. 하지만 유희관의 증언은 그 프레임을 뒤집습니다. 감독이 훈련을 시키기 전에 스스로 먼저 뛰고 먼저 준비하며 먼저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 그는 명령보다 행동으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훈련은 무서웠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건 감독님의 출석률이었어요. 유희관의 농담 섞인 말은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지도자의 말은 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지도자의 태도는 팀의 공기를 바꿉니다. 김성근 감독은 말이 아니라 몸으로 가르치는 리더입니다. 그는 선수보다 더 땀을 흘리고 더 일찍 일어나며 더 꾸준하게 반복합니다. 그런 리더는 무섭지 않습니다.
그런 리더는 존경받습니다. 이대은은 말합니다. 사람들이 무섭다고 하는데 전 전혀 그런 느낌이 없었어요. 저에겐 그냥 할아버지 같았어요. 그는 카리스마 속에 부드러움을 품고 있었습니다. 리더는 결국 사람이 사람을 움직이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가장 먼저 서는 것, 그 자리를 가장 오래 지키는 것. 그게 바로 진짜 리더의 얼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당신은 어떤 리더를 존경하나요? 말을 잘하는 리더인가요? 아니면 말 없이 뛰는 리더인가요? 당신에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어쩌면 지금 당신이 바로 그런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그 리더십의 숫자적 증거, 주 사 회, 개근의 의미를 깊이 들여다봅니다. 계속 시청해주세요. 훈련인가 철학인가? 김성근이라는 질문. 김성근, 그 이름 앞에는 항상 따라붙는 단어가 있습니다. 훈련, 혹독하다, 지독하다, 지나치다라는 수식어도 함께 따라붙습니다. 그는 케이비오 리그 시절부터 선수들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스타일로 유명했습니다. 지옥 훈련, 강훈련, 무조건 훈련. 그에 대한 이미지는 그렇게 각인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다른 질문을 던져야 할 때입니다. 정말 그가 원한 건 단순히 훈련이었을까요? 아니면 훈련을 통해 무언가 더 본질적인 것을 가르치려 한 건 아닐까요? 유희관의 말처럼 감독이 직접 먼저 운동장을 뛰고 병원에서 돌아와도 훈련장에 서 있고 선수들보다 더 오래 자리를 지키는 모습은 단순한 루틴이 아닙니다. 그건 말보다 무거운 메시지입니다. 나는 너희보다 더 진지하다. 나는 이 일을 그냥 하려는 게 아니다. 나는 이 훈련에 철학이 있다. 여러분, 지도자는 말로 사람을 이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보다 무서운 리더는 행동으로 침묵하는 사람입니다. 김성근 감독이 선수들에게 훈련을 강요하는 이유는 결국 태도였습니다. 야구를 대하는 태도, 자신의 몸을 다루는 태도, 그리고 삶을 마주하는 태도. 훈련은 수단일 뿐 그가 진짜 말하고 싶었던 건 어떻게 사느냐에 대한 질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그의 훈련은 독단이 아니라 철학일 수 있습니다. 혹은 시대에 뒤처진 방식이 아니라 지금도 유효한 태도의 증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이 만난 최고의 리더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엄격한 사람인가요? 인간적인 사람인가요? 아니면 말없이 묵묵히 실천하는 사람인가요? 그리고 지금의 당신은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을까요? 김성근 감독의 훈련은 결코 몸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훈련을 통해 생각하게 만들었고 멈춰 있던 사람을 다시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런 리더가 지금 불꽃야구에 있습니다. 다음은 그 리더가 운동장에서 어떤 존재로 남아있는지를 실제 장면을 통해 보여드립니다. 감독이 아닌 첫 번째 선수, 김성근의 뒷모습. 운동장의 문이 열립니다. 아직 어둠이 남은 새벽, 가장 먼저 들어서는 사람은 선수가 아니라 감독입니다. 그는 조용히 워밍업을 시작하고 스트레칭을 하고 트레이너보다 먼저 트레이닝을 시작합니다. 김성근 감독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무섭다고 기억합니다. 그러나 불꽃야구에서 그의 모습은 조금 다릅니다. 유희관은 말합니다. 감독님, 요즘 유머 감각도 있으세요. 이대은은 덧붙입니다. 사람들이 무섭다고 하는데 전 진짜 할아버지 같았어요. 그는 이제 선수들에게 마영령하는 감독이 아니라 같이 뛰는 동료에 가깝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도착하고 가장 늦게 떠납니다. 그의 수첩은 선수보다 더 많은 내용을 담고 있고 그의 걸음은 어떤 때보다도 진지합니다. 그 나이에 왜 저렇게까지 하실까? 사람들은 의문을 가집니다. 하지만 정답은 단순합니다. 그는 지금도 야구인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독이라는 직함이 아니라 선수였던 마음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만이 선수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훈련은 시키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 되었을 때 팀은 변화합니다. 김성근 감독은 지금 불꽃야구에서 그 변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감독이 앞장서서 뛰는 팀, 그라운드의 제일 선두에서 자신의 나이를 이기고 있는 사람. 그는 말하지 않아도 이미 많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조직이나 팀에서도 가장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있나요? 그리고 당신은 그 자리에 서 본 적이 있나요? 사람들은 리더를 원합니다. 하지만 진짜 리더는 스스로를 가장 먼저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가 바로 김성근입니다. 지금 우리는 가장 늦게 떠나는 리더가 아닌 가장 먼저 뛰는 리더를 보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그의 루틴을 뒷받침하는 주 사 회 개근의 숫자, 그 상징적 무게를 함께 들여다봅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주 사 회 개근이라는 증거. 사람은 하루 이틀은 버틸 수 있습니다. 운이 좋게 두면 일주일도, 때론 한 달도 해낼 수 있죠. 하지만 그것이 반복되어 루틴이 되는 순간 그건 단순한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철학입니다. 그리고 태도입니다. 김성근 감독은 불꽃야구 훈련에 매주 네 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출석하고 있습니다. 주 사 회 개근, 숫자로 보면 단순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 안에는 칠십 대 노장의 신념이 녹아 있습니다. 감독이라는 타이틀보다 야구인으로서의 자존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는 지금도 스스로에게 지지 않으려는 사람입니다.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나는 나에게 얼마나 엄격한가? 나는 나와 한 약속을 얼마나 지키고 있는가? 김성근 감독에게 이 훈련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그가 스스로 선택한 자기 증명의 방식입니다. 한 주에 네 번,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자리, 그곳에 자신을 놓는다는 건 삶의 방향을 스스로 붙잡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쌓이는 개근이라는 숫자는 결국 신뢰가 됩니다. 선수들에게는 감독이 어떤 사람인지 말보다 더 정확하게 보여주는 신호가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 여러분을 증명할 수 있는 숫자는 무엇인가요? 누군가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그 숫자만으로 보여줄 수 있는 무언가. 매일 한 시간 책을 읽는 사람, 매주 세 번 운동을 멈추지 않는 사람, 십 년째 같은 시간에 출근하는 사람. 작지만 꾸준한 숫자들이 결국 우리를 설명합니다. 김성근 감독에게 주 사 회, 개근은 훈련의 통계가 아닙니다. 그건 그가 여전히 이 자리에 있고 싶다는 선언이자 끝까지 자신을 지키겠다는 의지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아도, 카메라가 없어도, 심지어 몸이 아파도 그는 지킵니다. 그의 자리를, 그의 루틴을, 그리고 그의 신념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숫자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을 말없이 증명해주는 그 숫자 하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 이 영상의 다음 장면에서는 훈련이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김성근 감독의 인간적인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서운 감독, 따뜻한 사람, 김성근의 또 다른 얼굴. 사람들은 그를 말할 때 혹독하다고 말합니다. 야구계에서 김성근이라는 이름은 언제나 강한 리더, 냉철한 감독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모든 리더십이 강함 하나로 설명되지는 않습니다. 유희관은 말했습니다. 감독님, 진짜 웃기세요. 유머 감각도 있으세요. 이대은은 더 깊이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무섭다고 하는데 전 감독님이 그냥 할아버지 같았어요. 그 말 속에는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이 느끼는 진짜 인간의 온도가 담겨 있습니다. 김성근 감독은 카리스마 뒤에 따뜻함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선수 개개인에게 관심을 주고 조용히 어깨를 두드려주고 적절한 타이밍에 농담 한마디를 건넵니다. 그건 계산된 스킨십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오는 배려입니다. 그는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움직이는 데에는 엄격함보다도 신뢰와 공감이 더 오래 간다는 것을. 그래서 그의 리더십은 더 이상 무서움이 아닙니다. 이제는 믿고 따르고 싶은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리더란 카리스마 하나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는 규칙을 지키는 사람인 동시에 사람을 이해하려는 사람입니다. 훈련은 힘들지만 감독의 태도가 그 훈련을 견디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김성근 리더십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리더를 기억하고 계신가요? 말만 앞서는 리더였나요? 아니면 말없이 실천하고 때로는 웃으며 다가와 준 사람이었나요? 당신이 지금 그런 리더를 만나고 있다면 혹은 그 자리에 서 있고 싶다면 지금 그 순간을 마음속에 꼭 새겨두세요. 김성근 감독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선수들보다 더 먼저 운동장에 나와 그 마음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불꽃야구와 최강야구, 두 야구 세계의 차이를 통해 야구가 던지는 또 다른 질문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계속 시청해주세요. 불꽃야구 버스 최강야구. 야구는 결국 어떤 정신을 따르는가? 두 개의 야구가 있습니다. 불꽃야구, 그리고 최강야구. 겉보기엔 비슷합니다. 은퇴한 선수들이 모이고 야구장을 누비며 팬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두 콘텐츠는 전혀 다른 세계를 품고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훈련 중심입니다. 실전을 준비하고 선수들이 땀을 흘리며 하루하루를 진짜 시즌처럼 살아갑니다. 그 중심엔 김성근 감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스토리, 감정, 캐릭터, 시청자와의 교감을 통해 경기 그 이상을 전달합니다. 두 콘텐츠 중 어느 쪽이 더 낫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건 이 둘이 추구하는 야구의 본질이 다르다는 겁니다. 불꽃야구는 묻습니다. 진짜 야구란 무엇인가? 최강야구는 말합니다. 야구 너머의 이야기를 들어달라. 여러분은 어떤 야구를 더 응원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이 플레이어라면 어떤 팀에 속하고 싶으신가요? 혹은 여러분이 감독이라면 어떤 방식으로 팀을 이끌고 싶으신가요? 김성근과 이종범, 두 명의 레전드 감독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리더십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운동장 맨 앞에 서서 팀을 이끌고 다른 한 사람은 더그아웃 안에서 분위기를 만들고 경기 뒤에 서사를 만들어갑니다. 둘 중 누가 옳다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어떤 야구를 통해 더 뜨거워지느냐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당신은 어떤 철학에 끌리느냐는 것입니다. 불꽃야구가 보여주는 것은 훈련의 열정이자 매일을 진짜처럼 살아가려는 태도입니다. 최강야구가 전하는 것은 사람 사이의 이야기, 그리고 잊혀진 레전드의 새로운 서사입니다. 결국 야구는 경기의 승패가 아니라 삶을 어떻게 마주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당신은 어떤 야구를 응원하고 있나요? 지금 댓글로 알려주세요. 불꽃야구인가요? 최강야구인가요? 혹은 둘 다 사랑할 수 있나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야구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김성근이라는 인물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남기는지 그 마지막 문장을 함께 정리해봅니다. 당신에게 김성근은 어떤 사람인가?
프로정신의 얼굴. 우리는 한 사람을 따라왔습니다. 병원에서 돌아온 날에도 운동장에 서는 사람, 말보다는 몸으로 말하는 사람, 엄격하지만 따뜻한 리더. 그의 이름은 김성근입니다. 그는 단지 야구 감독이 아닙니다. 그는 철학자이고 선배이며 그리고 여전히 현역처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스스로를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누구도 보지 않아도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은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자신의 신념을 매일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람, 누구보다 조용히, 누구보다 확실하게 스스로를 증명하는 사람. 그리고 당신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프로페셔널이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술이 뛰어난 사람, 결과를 내는 사람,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 그런데 김성근을 보면 그 정의가 달라집니다. 프로란 결과보다 태도를 지키는 사람, 상황보다 기준을 먼저 세우는 사람, 그리고 끝까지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사람. 김성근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다. 태도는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을 매일 증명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에 이 질문을 남깁니다. 당신에게 프로정신은 무엇인가요? 당신을 버티게 해주는 철학, 당신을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 태도. 그게 있다면 당신은 이미 누군가의 김성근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다짐과 당신의 삶의 방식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이야기를 함께 완성해 주실 여러분의 생각을 기다립니다. 지금까지 병원에서 돌아와도 운동장에 서는 사람, 김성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